서울 동부권 단연 화제의 중심에 선 곳이 있습니다. 단순한 오피스텔이 미래가치까지 모두 노릴 수 있는 실속형 주거 상품으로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상봉역 초역세권, 다양한 평면, 합리적인 분양가, 그리고 서울에서 보기 드문 대규모 커뮤니티까지 갖춘 곳이기에 현장에는 이미 문의와 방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입지적 강점은 서울 동부권에서 손꼽힙니다. 상봉역 7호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GTX B노선 예정까지 도보 2분, 망우역 경의중앙선, 경춘선과도 가까워 쿼드러플 역세권을 자랑합니다. 청량리, 용산, 강남, 잠실, 판교, 의정부, 춘천 등 서울 및 수도권, 강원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 내부순환로 등 주요 도로망도 가까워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이미 완성형입니다. 반경 1km 내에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백화점, 엔터식스, CGV, 상봉동 먹자골목, 각종 병원, 은행, 카페, 학원가, 문화시설 등이 밀집해 있습니다. 중흥초, 상봉초, 상봉중, 송곡여고, 송곡고 등 명문학군이 가까워 자녀 교육 환경도 뛰어납니다. 중랑천, 봉화산, 용마산, 망우공원 등 녹지와 산책로, 체육시설도 가까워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서울 오피스텔 중에서도 최상위 수준입니다. 지상 4층 전체에 아파트형 커뮤니티가 들어서며 게스트룸, 북카페, 옥상정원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가시설에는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는 이미 입주를 해서 가족 단위 실거주자와 1인부터 2인 가구 모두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킵니다. 상품성 역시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모든 세대는 2.4m의 높은 층고, 4베이 설계, 오픈형 주방, 넓은 거실, 드레스룸 등 실사용 공간을 극대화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IoT 시스템을 적용해 가전, 조명, 난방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화재 감별기를 각 호실마다 설치해 안전성도 높였습니다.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는 서울 중랑구 상봉동 91-4, 91-7번지 1원에 위치한 지하 7층에서부터 지상 18층 196실 규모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전용 39타입부터 84타입, 1.5룸에서 3룸까지 다양한 평면, 넉넉한 자주식 주차 공간, 서울 오피스텔 중 이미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높은 전용률을 갖추고 있다는 것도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의 분양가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1.5룸 타입은 3억대 후반부터 시작하며 2룸 타입은 5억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3룸 타입은 6억에서 7억대 사이에 형성되어져 있는데요. 동호수, 층수, 옵션에 따라 분양가가 다르니 반드시 현장 상담을 통해 정확한 가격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 현장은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청약통장이나 주택수, 거주지, 소득, 당첨 이력 등 별도의 자격 제한이 없습니다. 만 19세 이상 국내 거주자 또는 법인이면 누구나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입니다.
중도금은 60%까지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은 별도로 없으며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 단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상봉역 쿼드러플 역세권, 서울 동부권 교통허브, 완성형 생활 인프라, 명문 학군, 자연환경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적 프리미엄입니다. 둘째, 1.5룸부터 3룸 다양한 평면, four bay 설계, 오픈형 주방, 드레스룸, 팬트리, full furnished 시스템, 첨단 커뮤니티 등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최적화된 상품성입니다. 셋째, 3억대 후반부터 7억대의 합리적 분양가, 즉시 입주, 청약통장 무관, 중도금 무이자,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유리한 조건이라는 점입니다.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는 단순한 신축 오피스텔이 아닙니다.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는 초역세권 복합단지이자 미래가치와 실거주 만족도를 모두 담아낸 주거 상품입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번 분양은 사실상 마지막 실전 기회임이 분명합니다. 빠른 선점이 중요하니 현장 방문과 상담을 통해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짜줍줍 채널에서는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와 같은 전국 주요 분양, 미분양, 할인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